무릉 사당동이군요.
여기가 무릉리 사당동이, 그냥 여기도 아까 이야기했지만은 요 추지를 이걸 주지로 만들게 되면 이걸로 세와 그네.
예. 예.
끈으로 묶어.
예. 끈으로 해.
어, 끈으로 여기 묶어 그네.
예.
이걸로 쫙 올려불면은 이렇게 적심해 주는 거라.
예.
이 순지 금방 난다고. 이거 키우는 나무기 때문에.
이, 이거에서 주지 잡는 건 나 몸량 마음대로 아, 여기서 이거에서 잡는다 치면
아니 그냥 여기에서 그렇지. 그냥 여기 근데 여기서 하면 이걸 해보면은 이거는 내년 열매 달릴 거.
예. 음, 그럼 내려보라고.
예, 이거 눈 거니까니.
아,
어, 그냥 이걸 이렇게 해도 돼요.
예.
그냥 이제 내양지 돼버려.
음, 이거 이거는
그잖아요. 내양지 돼버려. 그냥 천상 여기에서 이거를 이렇게 해주라는 거라.
음,
내 이렇게 갱에 여기 햇빛이 들어올 거니.
아, 그럼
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세워준다는 거라.
무조건 끝으로만 잡는 게 아니구나. 예.
어, 그냥, 그냥 여기에서 여기 요걸 요거 해낭 이건 또 내년 유인될 거고 이것이 내년에 주지될 거라.
예.
유인해 보면이.
오, 올라오는 거.
어, 그럼 이것도 키워주라고 일단은.
예, 알겠습니다.
그거 이거 내년 걸로 해. 오늘 해놔두면 내년에는 천정가 장대까지 가볼 거 아니다.
예, 예. 이런 건 저 옆에서 건 아사불고 있는 거.
어, 그, 그거는 아사불고.
예, 하나로만 해.
어, 하나를 아사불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요렇게 잘라서 어, 아니면 요 정도 잘라 이거를 이렇게 훑어줘 버려.
오입으로 잘라. 오엽으로. 예. 음,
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순이 나와져. 이거 어 이제, 이제 순이 마지막이다.
지금 여름수도 나와요? 음, 음,
어, 그러면 요거는 그 내양지 될 거 아니야.
예.
그럼 요런 것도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순을 훑어줘 버려.
음,
음, 예.
그러잖아.
음.
그럼 요거 주지 만들 거라.
음, 이거 하나, 두 개?
음,
이거 두 개.
음, 이거까지 세 개?
어, 그럼 요거는 그건 유인될 거 아니라.
예.
그럼 요거 했는데 이걸 또 해당 더 길게 저쪽까지 될 거나니.
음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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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음,
그러니까 이거는 원래 뭐지만 이건 내년에는 이거 두 개를 잡아줘야 될 거고.
이거, 이거까지 세 개.
그리고 여기는 이거 다른 가지지.
예.
이것도 할 수 있어요.
음, 음, 음.
음,
그냥 요것도 이거 영 해놔뒀 땅에 나중에 요 정도 유인할 거라.
예, 알겠습니다.
다음에는 여기서 여기서 요거 두 개 있잖아.
예.
없으면은 요거 세 개, 이거는 너무 가까우니까 요렇게 하고,
예, 요걸로 잡아. 예.
이거는 뭐,
아니면 그 저기 그거 그거 엇바자 맞아. 이것이 있잖아 이거
예.
네.
세 개로 내년 주지 만들겠다. 예.
음, 이거 세 개 만들면 되겠다.
그러면 여기서 나 삼 층 만들면은 삼 층 건 나한테 줘야 돼. 일 층 넘었고.
음, 알겠습니다.
어. 그냥 여기는 안 얻기는 난, 난 말고 여기만 지도하라.
저요? 아니, 저 할게요. 왜 하긴 했는데?
어, 했어.
<laughs> 예.
<laughs> 자, 이렇게 하면 여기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이것을 이제 내년 싹 유인될 거 아니야 이렇게. 그러면 요, 요거 이것이 주지될 거 아니다.
음. 이게 여, 예, 여기서 영할 때 유인할 때는 이건 낮, 인위적으로 낮춰주라는 말씀.
이해가면? 아, 그렇죠. 이거 말뚝박강, 말뚝박강 아니면은 여기에 밴드끈을 여기 묶어 일로 이렇게 하면 활 될 거냐, 활이.
말뚝박 낮춰주라는 말씀. 예.
그런 식으로.
음, 아무, 아무튼 낮춰주라는 말씀.
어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형이 이렇게 열매 달려 무거워지면 이렇게 또 늘어진 걸 이, 이 정도로 위로 이제 해야 돼.
음.
응. 그러면 이거, 이거 그러면 내년에 여기서 다 순들 나올 거냐. 이거, 이거 탁 하면 엄청. 그러면 요건 달려먹고 이건 내년에 성장해 버리면은 내년 가을에는 이거는 안 달리니까 이건 이, 이만큼 돼볼 거지.
그냥 이런 데서 저, 저 적심도 해주고, 예.
그러면 여기서는, 여기서는 우리가 관냉으로는 안 해주는데 영방 약한 순에는 이거 속갑을 해야 돼, 거의.
예. 예. 아, 약한 수는 아사불고, 예.
아사불 거의. 그러면 여기에 가을 되면은 이 작업을 해줘야 돼. 이거, 이거 끝에만 털지 말고 여기에. 여기 장은 이 끝에 가면 소거가 되거든요. 그냥 요거 이 상태가 된 상태 내에서는 여기에서는 전부 유엽화가 나오고 여기는 직화가 나와.
음, 여긴 유압화, 여긴 직화.
어, 어, 직화가 나오면은 여기서 적과를 많이 해줘야 되지.
여,
직화 나온 건 적화해주고.
어, 여기까지 내불고.
여기, 여기 보내주고, 음.
어, 그 여기는 이런 것도 만약에 여기 이런 것도 이렇게 하면은 이건 걸 이, 이쪽도 쉬어줘야 돼.
음,
이, 이 가지를 이건 이렇게 가고, 이건 이것도 영 같지만 넌 이제부터 나말 들어 주인 말이 딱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휘어줘.
예. 예.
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다음에 왕 했으면 너 또 말 안 들었구나. 이렇게 믿으면은 여기서 가, 여름 순 가을 순이 나올 수가 있어. 그러면 여기 딱 벌어지면 가운데 다 햇살지가 아니라 주지 만들고.
예.
그냥 이거는 무릉리에서 내가 처음 스타트 되는 거지.
아니, 두 번째 맛이 다른 데 갔다 오십니다.
어디?
저기 임 뭐 아무튼 있어.
나 갔다 와. 임, 아, 그, 저, 어디, 그건 일 위.
이게 일, 이, 일, 이. 거기도 일, 이 맛이. 아무튼 그 형님 반에 저도 형님
거기, 아, 그냥, 그냥 거기는, 그, 여기, 이것이 아니라, 거기는 저 멀 건데.
실생 같은 거 맛이.
아,
그 어리긴 했는데 그 형님 하는 거 반에 음,
어.
여기, 음.
그냥 너는, 그냥 요런 거는 너무 늘어지니까 싹 그 위로, 위로 올려줘.
좀 땡겨주고. 예, 예.
이것도 여기 올려줘.
예.
잘라, 이것도 열매 아니라.
아사 아사 불지 마라.
잘라볼 게 뭐야.
음.
아사불지 마라. 예.
이제 아쉬운 거 별로 하지 마라.
뭐, 아사는 거. 그냥 요런 것도 해주면은 기술에 따라 이거 사이에 이 바로 밑으로 마라.
예.
영, 영 해준다든지,
예.
햇빛 보이게.
어, 해보게. 어. 그냥 가지와 가지 겹치지 말고 이렇게, 이렇게 되게.
예, 예.
어. 그냥 이건 이제 이해가면 그냥 항상 이 상태를 유지해줘.
음.
알겠습니다.
그러면 이건 일 층에 싹 누면은, 그러면은 이건 삼, 사 년 열매 달려불면은 약해져 열매 안 달려.
예.
그러면 이거 탁 잘라볼 거지.
음.
그러면 요, 요것이 또 이 자리에 올 거라.
음.
어.
예.
어.
그러면 계속 가운데는 계속 순이 나와주니까 나무는 점점 점점 건강해져.
음.
시범적으로 몇 개만 원래 형 놔둬봤거든요. 이 뒤, 뒤편 바로.
어느 거? 아, 이거 달, 이거 달렸구나. 그냥 여기는 지금 나 당도계 가져놨는데, 그, 저, 이렇게 달려불면은 열매가 소가될 가능성이 있어요.
예.
물 줘불면 열매 크는데 맛이 없어. 그냥 여기는 적과를 많이 해갖고, 그, 저기, 뭘 생각을 해줘야 돼.
예.
그, 저, 당을 높일 것이. 그냥 원래는,
그냥 하나만, 한두 개만 형 해봤습니다.
음, 한두 개만 뭐, 이제 원래는 저기, 뭐지만은 내년에는 이것도 당이 있어야 돼.
아,
응. 당 없으면은 못 팔아.
맞습니다. 마, 맛 좋아야 사 먹지.
어, 사, 어, 맛줘야 사 먹지. 이거 봐봐.
오, 응.
어, 색깔 짰잖아.
야, 맛있는, 맛있는 냄새 난다.
음. 이렇게 딱 되면은 이것도 팔 점 칠이.
팔 점 칠.
어.
음.
물 주신데
음.
물 준 것 같은데?
팔 점 칠은 잘 된 거 아니?
어.
오늘 아침에 줬습니다. 아침.
응.
그러나 이거, 이거는 일단은 당을 높이면 물 주면 내려갔다 이틀 지나면 또 원대 복귀 되면 또 다음에 올라가.
아,
예.
그걸, 그걸 알아야 돼.
그렇구나. 음.
어. 그러니까 지금 이거, 어, 때깔 곱잖아. 또 이, 음.
그, 예, 질문이 그 지난번에 그 기계유제를 말당 삼십 씨씨 정도에 그네 지속적으로 줘도 된다고 말씀을 하셨.
팔 점 칠.
어, 했어. 어, 했어.
그럼 그 여름철 지금도 계속 할 필요는 없어
아예 지금 할 필요는 없고, 여름철은 할 필요는 없고, 그, 저, 그, 여, 그 봄에, 봄에,
예. 응애 있을 때만. 예.
응.
봄에 이제 농약 칠 때에 항상 기계유제를 사, 그, 저온기는 사십 씨씨, 여름철에는 이십 씨씨.
예. 여름철에 이십 씨씨.
응애가 있다고 해서 또 가을에 응애, 여름철은 잘 발생 안 해.
예.
응.
예.
봄, 가을에.
여름에
예.
응.
봄하고 가을에만 할 것 같아.
그냥 유월 이십일경에 녹궁에는 반드시 응애약, 전용 응애약을 섞응해 준다고.
음.
유월, 유월 달에요?
유월 이십일경에.
유월 이십일.
음. 그냥 해주고, 가을에 녹궁에 피해가 있다고 생각, 녹궁에 어떤 건 알지?
예.
까만 거이. 그 까만 이렇게 열면 막 이렇게 집단적으로 발생해. 까마스러하게 딱 그냥 하면은 시월 달에 한데도 한 번영이 이렇게 아니면은, 근데 과거에는 기계유제로 죽었는데 다 했으네. 이제는 별도 약을 해줘야 돼.
응.
또 다른 질문 있어?
지금 이거 키우는 나무라서 다이센이나 뭐 궤양병 뭐 이런 필요는 없지?
음. 아, 이거, 이거, 그럴 필요는 없고, 태, 태풍에만 이제 궤양병 문제가 있지. 태풍 때.
예.
태풍 내습하기 전에 그 싹 뿌려줘. 아, 나무는 그냥 싱싱했다.
응.
그냥 내년에, 그 원래 박은에 내년에 보면 이런 약한 데는 그 저기 뭐가 나와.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하나씩만이 그냥 요 정도 적고 해, 해주는, 영해도 이 착과 상태를 봐서 내년에는 무조건 순 나올 때 하나씩만 해요.
예. 그냥 하나씩 알아서. 예.
예?
예.
응, 원래 키워보니까, 응, 하나씩.
예.
아까 박사님 이거 딱 놓치면 이거 좀 적심하라고 했잖아요.
어, 십일월, 십이월 달부터.
이거 언제 하라고 했어? 십일월 달에? 그럼 저 유인할 때, 아, 유인해놔.
유인해놔, 유인해놔. 응.
음.
그냥 이제 이거 십일월 달에 유인해요.
예.
예, 십일월 달. 이거, 이거 그냥 꼼꼼하게 해요. 그때랑 유인할 때랑 한번 오큼해.
음.
쭉 하면은, 그러면은 이거는 원래까지는 괜찮은데, 정식수, 영구수, 간벌 예정수를 표시해요.
예, 예.
이거랑 완벽하게 하고, 이거랑 옆에 건 다, 저 단축기, 어?
예, 옆에 건 안, 예. 예, 예.
그냥 나중에 간벌 할 거예요.
예.
그러면 아까 이제 뭐냐면 유 나무가 장대까지 그냥 유인한다면은 이, 저, 이 나무와 저 나무가 만나버려요. 어, 어, 어.
맞습니다.
그냥, 그냥 대각선으로 해, 그네. 간벌을 한다는 생각을 가져, 그네. 뭐라.
예. 맞습니다.